소니의 리더십은 포스테코글루도 놀라게 만든다. tottenham의 주장은 위대하다. 영국 현지에서는 지난 시즌 망가질 대로 망가진 tottenham을 하나로 만들고 있는 뉴캡틴 손흥민에 대한 극찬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파도 파도 미담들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히나 레전드 플레이어와 양팀 감독들이 손흥민을 두고 많은 이야기들을 내놓고 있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최다 득점 260득점에 빛나는 앨런 시어러도 손흥민의 아스날전 대활약에 깊은 인상을 받으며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시어러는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첫 골을 넣을 때 손흥민의 움직임은 센세이셔널했다. 두 번째 골을 넣을 때는 대단한 침착함을 보여줬다고 극찬했습니다. 더 부트룸에서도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을 중앙 공격수로 기용하고 있다. 그는 주장완장을 차고 캡틴 역할을 하면서 최고의 활약을 하고 있다. 2015년 tottenham에 입단한 손흥민은 아주 훌륭했다. 아직 그의 최고 시즌은 오지 않았다. 손흥민이 이대로 잘해준다면 tottenham은 시즌이 끝날 때 4위를 유지함은 물론이고 잘하면 우승 트로피까지 따라올지 모른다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경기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 또한 손흥민을 칭찬 행렬에 합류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선수들의 활약에 만족하는지 묻는 질문을 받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젊은 선수들을 칭찬한 후 손흥민과 메디슨에 대해 메디슨과 손흥민은 다른 수준에 있었다. 득점 외에도 그의 직업 윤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라고 했습니다. 번리전 해트트릭 이후 잠깐 침묵했던 뒤 다시 득점을 터트린 손흥민의 득점을 두고도 손흥민은 리더로서나 선수로서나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 우리는 손흥민을 스트라이커에 배치했고 그는 정말 열심히 뛰었다. 손흥민은 팀을 우선시하는 마음가짐을 갖고 있어서 놀랍다. 손흥민은 언제나 팀을 우선적으로 생각하며 그는 공격을 마무리할 자질을 보유했다며 기뻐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손흥민 선수는 아직 6경기밖에 하지 않았지만 벌써 5골을 넣었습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의 리그 득점 기록이 10골이었던 것에 비하면 엄청난 페이스인데요. 이번 시즌도 손흥민 선수의 득점왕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보입니다. 득점뿐만 아니라 주장으로서의 품격도 빛이 났습니다. 자신의 득점만 챙기는 이기적인 플레이가 아닌 주장으로서 팀을 이끌어가는 모습이 더욱 깊은 인상을 주고 있는데요. 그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경기가 끝나고 라커룸 상황을 전하며 선수들이 좋아하기보다는 많이 아쉬워하는 표정과 분위기였다. 선수들이 승리를 열망했고 열정적으로 경기에 임했다는 걸 알 수 있었다. 이런 분위기가 팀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 주장으로 첫 북런던 더비였는데 이런 큰 경기를 처음 겪는 선수들이 있다. 선발 명단 중 어린 선수들이 상당히 많았다. 이 경기가 얼마나 특별한지 그리고 이곳에서 우리가 오랫동안 이기지 못했다는 점을 강조했다. 선수들이 잘 받아들이고 압박감을 이겨내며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한다. 유럽 무대 199골을 기록했는데 여태까지 함께한 모든 선수와 감독님 덕분에 오랫동안 유럽 생활을 할 수 있다. 얼마나 더 오래 뛸지 모르지만 경기장 안에서 최선을 다해 팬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고 싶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신의 득점만을 위해 경기를 뛰는 게 아닌 주장으로서 원팀을 만들겠다는 포부를 엿볼 수 있는 인터뷰였습니다. 상황이 이런 가운데 손흥민 멀티골에 대한 아스날의 아르테타 감독의 입장이 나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거의 다 잡은 게임을 손흥민 때문에 망쳐버린 아픔이 쓰라린 듯 보이는데요. 사실 아르테타 감독은 경기 전부터 손흥민에 대한 두려움을 노골적으로 드러내왔습니다. 경기 전 그는 영국 풋볼 런던과의 인터뷰 자리에서 우리에게도 새 도전이자 기회가 될 것이다. tottenham은 새 감독 체제에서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다. 팀 분위기와 스타일이 모두 바뀌었다. 이에 우리도 적응을 잘하고 이길 만한 경기력을 보여줘야 한다고 각오를 전한 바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르테타 감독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해 그를 아주 좋아한다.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함께 일한 선수들이 그를 모두 좋게 평가했다는 건 우연이 아니다. tottenham에 잘 어울린다고 호평했습니다. 손흥민을 향한 두려움은 tottenham의 주포였던 해리 케인에 대한 질문에서 나왔는데요. 그는 케인 없이 치르는 북런던 더비가 유리하지 않겠냐는 질문에 케인이 없어도 tottenham엔 다른 뛰어난 선수들이 많다. 기회와 차이를 만드는 선수들 말이다. tottenham은 케인이 떠나면서 큰 변화를 겪었고 아주 잘 적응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경기 전에도 손흥민은 북런던 더비에서만 5골을 기록한 바 있기 때문에 사실상 아르테타 감독 입장에서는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르테타 감독의 걱정대로 손흥민 선수는 멀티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실제로 당시 아르테타 감독의 심경을 그대로 알 수 있는 장면이 나와 화제를 모았는데요. 그는 손흥민이 공을 잡는 모습을 보자마자 이건 골이라는 듯 눈을 질끈 감았고 양손으로 얼굴을 감싸쥐었습니다. 손흥민의 결정력도 대단했지만 먼저 아스널의 수비 실수가 주요했는데 중원의 핵심 데클란 라이스가 부상으로 빠졌고 그를 대신해 들어간 조르지뉴가 치명적인 실책을 범했습니다. 조르지뉴는 후방 빌드업 과정에서 불필요한 드리블을 시도했고 이를 본 메디슨이 압박하며 손흥민이 패스 경로를 차단했습니다. 조르지뉴는 컨트롤 미스까지 하면서 메디슨에게 공을 빼앗겼습니다. 아르테타는 조르지뉴가 소유권을 잃자마자 실점을 할 것을 직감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양손으로 얼굴을 감싸주며 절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순간 메디슨은 손흥민에게 패스해 골키퍼와 맞서는 찬스를 만들어줬고 이를 놓칠 리 없는 손흥민은 다이렉트 슈팅으로 아스널의 골망을 갈랐습니다. 아르테타는 고개를 돌릴 수밖에 없었지만 조르지뉴에게 책임을 묻지 않았습니다. 스카이스포츠 보도에 따르면 아르테타는 나는 조르지뉴를 믿는다. 실책은 축구의 일부다. 우리는 모두 그의 편이다. 전반전에 몇 차례 좋은 기회를 맞이했는데 이를 살리지 못했다. 골을 더 넣었어야 했다. 우리가 우위를 점하며 경기를 지배한 순간이 있었지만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다. 팬들이 지켜보는 라이벌전에서 더 좋은 경기를 펼쳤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다. 공을 간수할 때에 평정심이 다소 부족했다고 되짚었습니다. 손흥민에게 동점골을 선물해준 아스널의 미드필더 조르지뉴는 충격에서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르지뉴는 경기 후 몇 시간 후 자신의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 실수는 고통스럽다. 하지만 내 실수 이후 모든 사람이 나를 응원하고 격려했다. 동료들과 코칭 스태프, 아스널 팬들 모두 날 더 열심히 일하게끔 동기부여를 만든다. 이들은 최고가 될 자격이 있다. 아스널 가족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처럼 북런던 더비를 통해 수많은 이슈들을 낳았고 또 더 큰 활약을 기대하게 하고 있습니다. 타산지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다른 산의 돌이라는 뜻으로 다른 사람의 실수도 나에게 교훈이 될 수 있음을 이르는 말인데요. 조르지뉴 선수의 실수를 타산지석 삼아 손흥민 선수 더 큰 활약으로 대한민국 국민들을 기쁘게 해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 행복한 일은 매일 있습니다. 아무도 당신에게 상처 줄 자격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던지는 말에 상처받지 말고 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당신에게 잘해주기로 약속해요. 가장 큰 성공은 행복한 당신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봬요.